안녕하세요. 랜선여행입니다. 오늘은 베트남 호치민으로 가볼게요. 베트남 여행 주의사항을 살펴보면 택시 사기나 소매치기를 주의하라고 하는데 이건 어느 여행지에서나 마찬가지고 제가 오늘 가르쳐드릴 건 마사지에 관한 이야기입니다. 베트남에선 저렴한 가격에 마사지를 받을 수 있다 보니 하루에 한 번은 꼭 마사지 샵을 찾게 되는데요. 가격이 싸다고 무조건 쫓아갔다가는 정말 기분 나쁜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. 이런 곳들은 여행자 거리로 불리는 브이비엔 거리에 많이 모여 있습니다. 값싼 가격과 노출이 심한 옷으로 호객을 하다 보니 남자라면은 눈이 한 번쯤 더 가는 게 사실이긴 합니다. 수많은 한국 남자들의 영향일까요? 대부분 길에서 호객하는 여자들이 한국어 패치가 돼 있어서 오빠 마싸 요거는 대부분 기본으로 합니다. 이런 곳들은 대부분 마사지 가격보다 더 많은 팁을 요구하고 이상한 서비스를 제안하기도 합니다. 궁금한 분들 많으시죠? 그래서 제가 직접 한번 가봤습니다. 일 층에서 자연스럽게 호객을 당하고 이 층으로 따라 올라갔습니다. 역시나 가격이 말해주듯 짐을 따로 보관하는 장소는 없었고 침대에서는 쾌쾌한 냄새가 났고 커튼 너머로 얘기하는 소리가 다 들렸습니다.
I give you.
I don't, what do you, I don't understand.
You tip.
Tip.
Sao? Ừ. Ờ.
마사지는 좀 조용한 분위기에서 편안하게 받아야 되는데 여기선 그런 걸 절대 경험할 수 없습니다. 그럼 건전한 곳들은 어떻게 구별할까요? 첫 번째, 대부분 유니폼을 착용하고 있습니다. 적어도 노출이 심한 옷은 입지 않고 있습니다. 두 번째, 집중적으로 케어받고 싶은 곳에 대한 설문이 이루어지고요. 세 번째, 마사지 전후로 차를 내주는 곳도 많습니다. 일 층에서는 좋은 향기가 나고요. 반대로 나쁜 마사지는 열이면 열 일 층에 샵이 없고 어디론가 끌려가죠. 마지막으로 가격과 시설입니다. 마사지 요금에 팁이 포함되어 있거나 팁을 절대로 받지 않는 곳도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 시설이 깔끔합니다. 이 정도면 나쁜 곳과 건전한 곳과의 구별을 쉽게 할 수 있겠죠? 가격과 서비스는 비례합니다, 여러분. 그리고 조댓구 좀 부탁드립니다. 제발요. 다음 여행에서 또 만나요. 그럼 안녕.